샘플하우스 빨리 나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너무 잘 나와서.
이 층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맞습니다. 들어오세요.
어, 넓어. 해닥소를 차려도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계약하시는 분은 아마 이 블라인드 줄 것 같아.
그렇죠? 네. <laughs> 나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와, 여기. 예, 나오니까 view 맛집이네.
완벽한 숲세권인데요.
예.
그렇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입니다.
이지연 부장입니다.
예, 저희가 오늘 이렇게 숲세권 현장에 나왔는데요.
네. 네.
이 현장이 지금 영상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게 넓게 나온 현장이에요.
네. 네. 네.
최근에 이렇게 넓은 현장이 보시면 분양가가 굉장히 비쌌는데 분양가도 합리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아침에 발빠르게 촬영 나왔는데 이 현장의 위치가 지금 어떻게 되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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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의 위치는 어, 광주시 오포읍 신현 사리에 위치해 있어서 분당으로 굉장히 인접해 있는 곳에 있습니다.
맞아, 차가 안 막히기로 유명한 신현사리 현장입니다.
네. 그쵸. 네.
입지도 굉장히 좋게 도로 바로 근처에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지 않은 신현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네, 맞습니다.
이 현장의 대지 면적부터 소개시켜 주실래요?
네, 이곳의 대지 면적은 도로 포함 팔십칠 평이고요. 실사용 면적은 총 팔십 평을 사용하는 곳이에요. 건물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죠?
네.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마당이 조금 협소한 대신에 건평이 굉장히 넓게 잘 나온 집입니다.
음, 맞아요.
철근 콘크리트의 삼 층 구조입니다.
네.
네.
가족이 많은 분들도 충분히 넓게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인 것 같아 보이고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이곳의 분양가는 십억 오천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네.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고 제가 보기에는 이 샘플하우스 빨리 나갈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너무 잘 나와서 분양가도 저렴하고.
그쵸.
이 현장의 담보대출은 어떻게 될까요?
네, 신현리가 조정 대상 지역이다 보니까 담보대출이 사십 퍼센트가 나와서 실입주금은 약 육억대로 가능한 곳입니다.
네. 네. 음. 실입주금도 굉장히 저렴하게 입주할 수 있는 현장이네요.
네.
어, 이 현장의 기반시설은 어떻게 되나요?
네, 지금 현재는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고 개별 정화조가 있고 상하수도를 사용하는데요. 추후에 단지가 다 지어지고 난 후에는 도시가스로 변경 예정이고요.
네. 네.
그리고 오폐수 직관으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맞아요. 한 이십 세대 정도 다 지어질 예정이니까 직관하고 도시가스는 연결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그럼 이 현장의 교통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곳은 버스 정류장이 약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버스 한번 타시면 서현역까지도 바로 이동이 가능한 곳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한 편의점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도보로 이용하시기 편리하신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또한 초등학교는 도보로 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 만약에 자차를 이용하신다면 조금 더 편리하게 가실 수 있고요. 중학교는 도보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중학생 아이들은 자전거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통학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고등학교는 분당학군으로 가는 것입니다.
군. 네, 분당학군이라 많이 선호하는 지역이죠.
네. 네.
예. 아이들 학교 보내기도 굉장히 좋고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리고 팀장님, 여기가, 어, 가장 좋은 장점이 뭘까요?
네.
왜냐하면 일단 신현리 자리에 속하지만 보시면 다 숲세권이에요.
음. 네.
전원 생활을 누리면서 생활에 불편함이 한 점이 없는 그런 위치이고요.
네. 네.
뭐 백화점 이용하시거나 하실 때도 자차로 뭐 다 십 분대로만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생활권도 좋고 다 숲세권을 view를 누릴 수 있는 전원 생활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그쵸. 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분당과 굉장히 맞닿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분당으로 가실 수 있는 우회도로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분당까지 차가 거의 막히지 않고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 있는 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 네. 네. 맞아요. 자차로 율동공원 오 분이면 이동 가능한 위치이기 때문에 율동공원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럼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저희 이제 집을 한번 둘러보러 가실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외부부터 내부까지 저희 이지원 부장님과 꼼꼼하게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출발. 네. 벙커 주차장으로 들어왔죠, 팀장님?
네, 주차장 굉장히 넓어요.
네.
보시면 두 대 여유롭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문콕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예, 문콕 걱정 없이 여유롭게 두 대 될 수 있을 것 같고, 주차장 시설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돼 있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천장이랑 이런 데가 다 바닥도 보시면 다 이렇게 돌 느낌 나는 이런 자재를 사용하셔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도 그렇고, 네. 네. 네.
위쪽으로 보시면
오버헤드 셔터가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 뒤쪽에 보시면 수도 시설도 설치되어 있어서 네, 간단하게 물 쓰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네, 세차할 수 있고, 네,
네, 이쪽 안쪽에 문이 하나 있죠.
네.
여긴 뭘까요?
아, 여기 창고인 것 같아요.
네. 들어오는 입구는 <laughs> 네.
미로처럼 되어 있네. <laughs> 안에 보시면 이렇게, 예, 기역자로 보일러실도.
네. 아, 네. 이 안쪽에 지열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는 뭐 간단한 차량용품이라던가 잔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창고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문 설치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열 보일러 안 보이게, 예, 그렇게 되어 있고, 창고는 그렇게 크진 않네요.
네. 안 보이게. 네.
그래도 뭐 차량용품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
음. 네. 이 옆쪽에 또 뭐가 있던데. 네.
아, 주차장에 이렇게 배수시설 돼 있는 데가 없는데 배수시설 다 되어 있어요.
네.
예, 세차하실 때 물이 외부로 안 나가게끔 이런 공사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세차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음.
이런 거. 예.
네. 이 뒤쪽에 보시면 이곳이 주차장과 연결된 실내로 통하는 곳인데요.
네.
여기는 이제 지하 주차장에서 들어가는 곳으로 신발장이 옆쪽에 이렇게 네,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도 있네요. 예. 예.
별도의 메인 현관은 위쪽에 따로 있는데 저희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 뒤쪽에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 안쪽에 뭐가 있어요, 팀장님? 네.
근데 지금 좀 어두워서 등이 안 들어와서 창고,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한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또 있어요.
여기 안에 또 있네요.
어머,
근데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어두워.
여기는 추가 팬트리 공간인 것 같아요.
예. 네, 팬트리 공간 넓게 잘 준비되어 있어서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네. 네, 이 계단을 통해서 한번 저희가 올라가 볼까요?
실내로 연결되어 있네요.
네.
예.
여기, 자, 자, 저희가 외부 이렇게 대, 대문 쪽으로 왔는데요.
네.
이 앞쪽에 대문이 설치될 예정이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공간이 꽤 넓어요, 도로가. 그래서 앞쪽으로도 손님 오시면 주차는 충분히 두세 대는 더 될 수 있는 공간 확보된 것 같고요.
네. 네. 네.
건물 외관 설명 안 드렸는데 외관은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mono wide long brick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네.
지붕은 깔끔하게 징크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현관에도 앞쪽에 이렇게 마당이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
여기는 아무래도 뭐 잔디 마당이 깔리겠죠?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이 옆쪽에 이렇게 데크가 조그맣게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는 어떤 공간으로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위에 징크 마감하셔가지고 창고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뒤쪽이 이제 현관인 거죠?
예, 현관인데, 예, 위쪽에 다 이렇게 포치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비 안 맞고 이렇게 물건 들고 왔다 갔다 하실 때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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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뒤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현관도 어우, 넓게 잘 되어 있네요.
네. 네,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죠?
예,
신발장이 총 여덟 칸으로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띄움 시공을 해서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게끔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포세린 타일 마감되어 있고, 중문도 양쪽으로 열리는 스윙 도어 사용하셨네요.
네. 네.
양쪽으로.
오, 고급스러워요. 그쵸?
예, 양개형 스윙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을 활짝 열고, 네. 이렇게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저희 뒤쪽에 이제 거실 공간이 있고요.
네.
보시는 이쪽 계단을 통해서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음, 굉장히 편리하겠어요.
네.
비 오거나 눈 오거나 하실 때 다니시기 편하게 실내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쵸? 네. 네. 네, 이렇게 거실 공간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거실 사이즈 어떠세요?
거실 사이즈가 분리되어 있으니까 오히려 더, 예, 넓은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소파 지금 사 인용 놓으셔도 공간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그쵸? 네. 오 인용까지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예, 양쪽으로 또 창이 이렇게 기역자로 창이 나 있으니까 좀 더 개방감이 있어서 거실이 좁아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네. 음. 네, 바닥은 원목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벽면은 도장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예, 도장 마무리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저희 위에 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예.
간접등까지도 은은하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음.
층고도 좀 딴 집보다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층고도 좀 높아서, 예.
네, 그래서 더 개방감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뷰도 뭐 나쁘지 않네요.
네.
굉장히 좋아요.
네.
뷰도. 예. 어, 이거, 이건 뭐죠?
그리고 이쪽에 이거 뭘까요? 이게 난로래요.
아, 에탄올인데?
네. 근데 아기자기 예쁘게 되어 있네요. 네, 여기 월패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밑에 이제 전기 스위치와 보일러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스위치도 고급스러운 르블랑 제품을 사용하셨네요.
네. 네, 이렇게 거실 공간을 모두 살펴봤고요.
예. 네.
이 옆쪽에 이제 주방 공간 한번 볼게요.
와, 주방 공간 이렇게 분리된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저도.
아일랜드 공간도 조리대 공간이 그렇게 넓어요.
네.
강폭으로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네, 굉장히 깊죠. 이렇게 넓고.
예, 예.
네.
이런 싱크볼도 전부 다 레진옵스 제품으로 고급스러운 고급 자재 사용하셨습니다.
네. 수전도 이렇게 매립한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네.
네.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여기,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인데요.
네.
지금 육 인용 식탁에 의자를 네 개만 두셨어요.
네.
팔 인용까지 쓰셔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충분해 보이죠? 예.
네.
충분해 보여요.
그리고 저희 이쪽에 보시면 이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쵸, 팀장님?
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
예.
그리고 이 위쪽.
무늬목 마감되어 있는 싱크 공간이고요.
네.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수납 가구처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이 안쪽은 시스템 망장으로 되어 있어서 네, 쓰실 때 이렇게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쓰실 때 이렇게 열어서, 예. 그래서 요게, 요것도 편리하신 것 같아요.
네.
안쪽까지 물건 빼쓰기 좋게끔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뒤쪽에 여기 싱크볼도 네, 굉장히 크고 깊은 걸로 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 네, 스크래치가 안 생기는 법랑 제품이라 그래서 요게 견고하고 스크래치도 강하고.
법랑 제품. 음, 네, 스크래치에 강한. 네. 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환기창이 크게 준비되어 있고요.
네.
팀장님 옆쪽에 보시면
엘지 제품의 삼 구짜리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후드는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해두셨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식기세척기.
예, 요즘 필수품이죠. 식기세척기. 요즘 필수품으로.
이 안쪽에는 카페처럼 예쁜 홈바를 꾸미셔도 좋을 것 같은 공간이에요.
네, 홈바 공간 마련돼.
그쵸?
어, 요건 뭐예요, 지금 이거는?
네. 어디? 이거 수납 공간이네요.
아, 조그마, 아, 이렇게 조그맣게 수납이 되어 있네요.
네.
키 큰 장 쪽에 보시면 엘지 제품의 광파 오븐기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그 옆쪽으로 이렇게 요즘 많이 쓰시죠?
네.
비스포크 제품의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네.
이거 기본으로 제공되는 거 맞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기본으로 제공되는 거고요.
네.
이렇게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포켓도 사용하셔가지고, 네.
뒤쪽에. 네. 네. 보조주방 안에 이렇게 싱크볼도 준비되어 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면 수납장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쪽에 여기는 네, 수납장 안쪽 잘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환기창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실은 저희가 이 층에 또 마련되어 있어서 네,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해서 주방, 거실 공간을 살펴봤는데 주방 앞쪽에 되게 좋은 공간이 있죠.
네.
네. 여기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주방 앞쪽과 연결되는 테라스인데요.
다 열자. 네.
이곳이 계획관리 지역이라서 마당이 크게 나와 있는 집은 아니고요.
네.
이런 이제 테라스를 이용하시는 그런 집이에요. 아기자기하죠.
주방과, 예, 주방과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다 이제 큰 테이블 놓으시고 바베큐 하시기 좋아요.
네. 네.
그쵸? 문 열어두시고.
네, 어닝 하나 설치하시면 조금 더 쾌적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또 이렇게 자그마치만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조경수가 심어져 있네요.
예, 예. 손님 많이 오셔도 뭐 바베큐는 충분히 하겠네요.
음.
주방과 연결되어 있으니까.
네. 네, 아래쪽에 수전이 굉장히 귀엽게 들어가 있죠?
귀여워. <laughs> 쏙 들어가 있어요. 예, 쓰실 때.
네.
<laughs> 겨울에는 이거 딱 막아두시면 진짜 동파 안 되고 좋겠네요.
네. 네.
이런 공간이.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주방 거실 공간을 살펴봤고요. 저희는 이제 뒤쪽에 있는 욕실 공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예. 현관에서 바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욕실이 위치하네요.
네.
예, 예.
네, 맞아요. 일 층에 방이 있는 구조이다 보니까 이렇게 샤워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는 욕실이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조금 더 깔끔하게 쓰실 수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옆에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제 위쪽으로 이렇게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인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에 이렇게 거울로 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욕실 공간을 살펴봤고요. 욕실 바로 옆쪽에 있는 방을 한번 볼까요?
네, 일 층에 있는 침실 공간이고요.
네. 팀장님, 여기 일 층에 있는 방 공간인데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죠?
네, 지금 퀸 사이즈 침대 놓으셨는데도 옆에 소파 들어가고 공간 좀 여유로워요.
음. 네. 네.
예.
네, 추가로 이제 필요한 건 이제 붙박이 장을 침대 맞은 쪽으로 시공해서 쓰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네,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일 층 보통 부모님 방으로 많이 쓰시잖아요.
음, 네네.
부모님 방 쓰시기에도 뭐 여유롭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보이는 침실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일 층 공간을 모두 살펴봤고요.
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가시죠.
어, 이 층 올라가는 계단도 참나무로 하셔서 그런지 굉장히 고급스럽고 견고해 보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손잡이는 철제 마감되어 있는 것 같고, 예.
네, 폭도 굉장히 여유 있고요.
예, 예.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완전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아, 통창. 네. 예. 통창이라 훨씬 개방감 좋은 것 같네, 진짜. 계단 쪽도 보시면 이렇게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밤에 왔다 갔다 하시기에도, 예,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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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층에 올라오시면 방이 두 개, 그리고 세탁실과 욕실이 있는데요.
예. 욕실.
저희는 오른쪽에 있는 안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안방 사이즈.
팀장님, 안방 사이즈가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엄청 크네요.
네.
빅사이즈 안방이고요.
네.
이런 것도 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렇죠?
그쵸.
침대 프레임 쪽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하단부에도 모두 다 이렇게 원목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그쵸. 네, 중간에 이렇게 석재 타일도 마감을 해주셨고요. 네.
침대 놓으시고도 굉장히 넓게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네, 저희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네, 뒤쪽에 보시면, 네.
네. 앞쪽에 테라스와 연결된 전면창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나가볼까요?
이 층 테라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쵸?
네, 여기 앞쪽에도 보시면 난간을 유리로 난간으로 하셔가지고 더 예쁜 view를 볼 수 있는 개방감 굉장히 좋고요.
네. 네. 네.
위쪽에는 지금 막는 시공 안 되는데 하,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네. 막는 시공을 하셔도 되고, 뭐, 네, 예쁜 어닝을 하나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그러셔도 될 것 같고.
네, 팀장님 뒤쪽에는 이제 세탁실로 이동하는 문인데 여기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탁실로 이동하는 문도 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부동 수전과 전기 콘센트도 준비되어 있어서, 어, 이쪽도 티테이블 하나 놓고 차 한잔 하시기에도 참 좋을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앞쪽에 view가 너무 좋아서 차 한잔 하시면 그냥 너무 좋겠네요.
네. 네, 그럼 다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월 패드가 준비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와 난방 조절기까지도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개별 난방 다 됩니다.
네, 안쪽에 뭔가 큰 공간이 있어요.
네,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
네.
야, 드레스룸도 엄청 넓, 넓게 나왔네요.
오, 여기
예. 여기 문 좀 보세요. 예.
드레스룸이 네, 스위-, 양개형 스윙 도어로 미스트 유리로 마감을 해주셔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양개형 문 사용하셨네. 예. 네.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안쪽에,
네. 그래서 바깥쪽에 이렇게 화장대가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네, 파우더룸 공간.
화장대 앞쪽으로 환기창이 크게 준비되어 있고 이 옆쪽에 이거는 기본 옵션인가요?
예, 기본 옵션.
네. 그리고 그렇죠.
세벌 스타일링 되는 스타일링. 예.
그리고 아까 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부족했잖아요. 팀장님 옆에 뭐 있어요.
예.
이게 뭘까요?
붙박이장도 완벽하게 되어 있네요.
네.
여기는 이불 같은 거 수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불 같은 거나, 예.
네. 그쵸. 이불이나 아니면은 이제 자켓 같은 거 그런 거 수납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계절 옷 같은 거, 예. 예, 그런 거 수납하셔도. 예. 드레스룸 공간은 뭐 충분히, 예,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넉넉한 것 같아요. 네.
넓게.
네. 그리고 저희 뒤쪽에 이제 부부 욕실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네.
문이, 이거 무슨 유리지? 어, 야, 안에 안 보이는 유리 사용하셨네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네, 굉장히 넓어요.
와, 우리 둘이 들어와도 넓, 넓어요. <laughs> 예, 어우, 샤워부스.
여기 무엇보다 매립 수전으로 되어 있고 벽면이 뭔가 우드톤에 네.
이게, 예, 고급스러워. 이게, 이게 원목 같아요. 원목인데 타일이에요, 타일.
그쵸? 네네, 맞아요.
예. 어, 요런 거, 요런 거 좋습니다.
위쪽에 네.
예, 거울.
네, 위쪽에 해바라기 수전도 매립을 해놔서 깔끔하고요.
네, 깔끔하게.
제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욕조예요. 어머, 욕조도 완전 멋있어요.
예.
아이들과 같이 있어도 되고 이제 부부가 같이 들어와도 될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오세요.
어, 넓어.
네, 굉장히 넓죠.
둘이 들어왔는데 지금 넓어요.
네, 다리 뻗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예. 반신욕 즐기시면서 문 열어두시면 밖에 경치를 감상하시면서, 아, 여기서 반신욕 하면 좋겠네요, 너무.
네. 네.
아.
네, 그쵸?
예. 어, 이쪽에 보면 뭐가 있는데 이건, 이건 뭐죠?
네, 이거는 이제 햄펠 제품에 온풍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겨울철에 혹시라도 조금 썰렁할 때 그때 이제 네, 틀고 쓰시면 따뜻한 욕실로 쓰실 수 있습니다.
예. 따뜻하게. 음. 예, 완벽하네요, 욕실 공간.
네, 그쵸?
예.
그리고 이 앞쪽으로 나오면 이렇게 카운터용 세면대예요.
예, 아우, 넓어.
굉장히 넓죠, 그쵸? 거울도 완전 광폭으로 되어 있어요.
어, 이것도 광폭 터치 처음 봤어요.
네.
오, 큰 것도 터치가 있네, 고급스럽게.
오, 그쵸. 저도 큰 건 처음 보네요. 네. 근데 다만 아쉬운 거 이렇게 넓은데 세면대도 이렇게 양쪽으로 있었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렇죠. 예, 부부가 아침에 출근 준비할 때 양쪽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공간도 다 매립형 수납 공간인가, 이런 게?
네네. 네.
아, 너무 이쁘죠.
네.
예.
네, 너무 깔끔한 것 같습니다.
호텔처럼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 뒤쪽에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비데 일체형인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안방 공간을 모두 살펴본 거죠?
네.
네.
그럼 다음은 세탁실 공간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어머, 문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
전체적으로 다 도장 마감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굉장히 고급스럽게 도장 마감되어 있고, 손잡이도 도무스 제품으로 이게 고가예요.
음. 음. 네.
손잡이.
오.
손잡이도 특별하게, 예, 예, 고급스러운 손잡이를 사용하셨습니다.
고급스러움이 막 뿜뿜 뿜어져 나오네요. 그쵸? 네. 네.
그리고 이 집에 제가 보기엔 약간 하이라이트예요. 이 집은 세탁실이 굉장히 넓어요.
네.
예.
세탁실이 하이라이트인가요? 네.
예, 세탁기 여기 뭐, 뭐라지?
<laughs>
세탁소를 차려도 될 것 같아.
세탁소.
안에 딱 들어오시면 되게 넓어요. 어우.
네.
빨래 하시면서 여기서, 예.
와, 네. 세탁실마저도 이렇게 통창으로 픽스창을 크게 뽑아놨네요.
예.
그쵸?
예, 빨래 하시면서도 뭐 테라스 공간과 연결된 문이 있기 때문에 나가서 차 한잔 하셔도 되고, 뭐 기다리는 동안에, 그렇죠.
어. 네. 네네. 네.
예.
네네. 이쪽에 이제.
아니시면 빨래 하셔서 바로 넣으셔도 될 것 같고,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테라스랑 이렇게. 예.
네.
여기 건조대 하나 놓으시면 빨래 건조시키면 아주 쾌적하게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 공간 정말 넓어요.
그리고 그쵸.
예.
굉장히 넓어요. 여기 지금 세탁기가 배치되어 있는데 세탁기랑 건조기를 옆으로 두셔도 되고요.
예. 예.
세탁기를 건조기를 위로 두신 다음에 여기 작은 냉장고 하나 두셔도 참 좋을 공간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예.
그쵸? 네.
맞은편 쪽으로도 뭐 세제 같은 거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 보이고요.
네. 네.
이런 공간이 넓어서.
네. 네네. 애벌 빨래 하실 수 있도록 개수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앞쪽으로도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네요.
환기창. 예. 야, 창이 다 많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세탁, 세탁실 공간이.
그쵸. 네.
예.
그럼 이제 이 층에 욕실을 한번 볼까요?
예. 예, 공용 욕실 공간.
네. 네, 이 층 세탁실 옆쪽으로 있는 욕실이고요.
아.
여기는 이 층에 이제 자녀분들 방에서 쓰시는 공간이에요.
네.
여기도 일 층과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가 마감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고요. 여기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옆에 코너 선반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 위쪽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면대와 양변기, 네, 스프레이건까지 있어서 청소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아메리카노.
그리고 위쪽으로는 선반이 모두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층의 두 번째 방 한번 보러 갈까요?
예. 어, 이 두 번째 방은 지금 벽지가 투톤인데 이 벽지 같지 않고 되게, 그, 예, 되게 좋아요.
네. 촉감이 되게 좋아요. 그죠?
실?
네. 패브릭 벽지인가? 약간 그런 느낌의, 그쵸?
예, 패브릭 같아 보여요. 예, 예, 벽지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자녀방 쓰시기에도 침대 책상 놨는데도 지금 앞쪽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서랍장 정도는, 예, 옷장이나, 예, 예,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촉감이 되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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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네. 아니면 뭐 두 칸, 세 칸짜리 붙박이장 정도 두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네. 그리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마감되어 있고요.
어, 이 방 벽지. 예.
앞쪽으로 환기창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방은 지금 블라인드까지 세트로 맞춰가지고 너무 예뻐.
음. 블라인드도 투톤이었네요.
예. 예. 이거 계약하시는 분은 아마 이 블라인드 줄 것 같아.
예쁘다, 그쵸? 네.
<laughs> 아니, 어차피 세트로 맞췄으니까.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 층 공간을 모두 둘러본 거죠? 그럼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예, 삼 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삼 층은 다락 공간인가 봐요, 팀장님. 네.
네, 멀티룸 공간 같아 보이고요.
네. 오, 문이 있어요.
오, 이 멀티룸 공간에 문이 있네요.
네.
여기도 양개형으로.
이렇게, 네, 양개도어로.
와, 이 집은 다 양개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 <laughs> 양개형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네.
여기 이 삼 층 멀티룸 공간은 자녀분들이 크신 분들을 사용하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독립을 원하시는 자녀분들, 네, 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독립을 원하시는 분들. 예, 문까지 달려 있어서, 예, 방해받지 않는 공간이고요.
네네. 네.
앞쪽에 창 너머로 view 보세요, view.
네, 너무 멋있죠?
와, 예, 전체 초록 view가 쫙 액자처럼 펼쳐져 있네요.
네.
예, view 너무 좋고.
네. 팀장님 요쪽 옆쪽에 여기 개별 난방도 돼 있어서 난방 조절도 가능하고요.
마, 음, 어,
네.
예, 삼 층에 난방까지 조절 가능하네요.
네. 뒤쪽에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네.
작은 싱크볼과 일 구짜리 전기레인지.
네네.
아니, 미니 싱크대 설치되어 있네요. 예. 뒤쪽으로도, 어, 야, 예, 예,
그리고 네, 이 아래쪽으로 수납장이 굉장히 깊은데요? 네, 이런 수납장이 있어서 자녀분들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수납 충분하고, 이건 뭐예요? 독특하게 무늬가 들어간 채광창인데, 아, 밖에 보이지 않는 불투명 유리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요, 여기는 에어컨이, 예, 어우, 어우, 시원하네요.
네, 벽걸이형 에어컨으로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우, 더워. <laughs>
이 뒤쪽으로 보시면 테라스가 있는데요. 저희 한번 나가볼까요?
예, 나가볼까요? 예.
와, 여기 예, 나오니까 view 맛집이네.
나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완벽한 숲세권인데요.
예.
그쵸? 네. 네.
예, 삼 층에 위치한 테라스 공간인데 보시면 여기서 전체가 날아다 보이는 구조예요.
네.
너무 이뻐요.
다산이에요.
예.
네.
아, 개방감 좋고 여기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루프탑 카페처럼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쁜 스카이 어닝에다가 예, 등 다시고 이렇게 예쁘게 루프탑 카페 만드셔서 손님 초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네.
친구분들.
그렇게.
예.
네. 그럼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또 문이 또 있죠?
테라스 또 있네요.
네.
테라스가. 예.
여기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테라스가 좀 커요.
어?
예.
여긴 좀 더 크네요.
이 테라스 공간은 완벽한 숲세권이에요. 숲밖에 안 보이네.
근데 나중에 네, 차후에 집이 들어오면 아무래도 옆은 조금 막힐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맞은편에 또 여기도 수전이 설치되어 있네요.
네. 네, 콘센트도 설치되어 있고요.
예. 물, 여기는 바닥이 다 돌이기 때문에 물 청소 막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이렇게 해서 신현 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저희가 오늘 살펴봤는데요.
예. 예.
팀장님 어떠셨어요?
너무 좋아요. 제가 계약하고 싶은 집이에요.
너무 좋아요.
예.
아, 진짜.
구조도 너무 잘 나왔고, 이 구조 면적에 비해서 분양가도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비싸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 십억대 전원주택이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 십억대 전원주택 중에서 정말 여기가 최고의 가성비가 좋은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일단 신현 자리이기 때문에, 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더 궁금하신 사항은 하단에 자세히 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예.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구독하기.
<laughs>